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그리고 이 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어, 여러분들의 삶에 풍성한 은혜가 가득할 줄 믿습니다. 아, 오늘은 저와 함께 고린도전서 삼 장 말씀을 가지고 아, 묵상을 나눌 텐데요. 어, 특별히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제가 먼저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어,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아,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이 절을 먼저 보면요. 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한마디로 고린도 교인들의 영적 미성숙과 그리고 믿음에 있어 진보가 없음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특별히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 문제들로 소란했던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이러한 문제를 가장 먼저 지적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영적으로 성숙하였다면 나머지 문제들은 일어날 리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 일반적으로 그리스도인 부모들을 보면 자녀들을 양육함에 있어서는 세상에 뒤지지 않을 만큼 철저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자라면서도 계속 젖만 먹으려고 하면 온갖 방법을 써서 젖을 끊게 만들고 이유식을 먹이며 점차 어른들이 먹는 음식을 먹게 만들죠. 또한 자녀가 자라남에 따라 유치원, 초등학교 등 연령에 맞는 적합한 교육을 시키느라 세심한 배려를 하고 나이에 비해 신체적 성숙이 느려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병원을 찾아 대책을 강구하느라 열심을 냅니다. 아, 그런데 그에 비해 자녀들의 신앙 성숙에는 그 정도만큼의 관심을 갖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아, 또 한편 교회 전체는 어떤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일반적으로 교회가 개척이 되고 시간이 꽤 지났는데도 교인 수가 늘지 않거나 드려진 헌금액이 많지 않으면, 증가하지 않으면 어, 대단히 심각한 것으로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또한 교세가 어느 정도 성장하면 그에 걸맞는 예배당이 있어야 한다고 여겨서 교회 건축에도 열심을 보이는 모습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성도의 영적 성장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점검해 보지 않는 실수를 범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철저히 경계해야 할 줄 압니다. 무엇이 더 중요한지는 우리는 말씀을 통해 분명히 알고 어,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성숙하게 자라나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이 이것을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으세요. 어, 예컨대 사도들이 교회에 보낸 서신들을 보면 거기에는 교인 수나 헌금액이 늘지 않았다고 또는 예배당의 규모가 작다고 교회를 책망하는 내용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대신 믿음의 성장과 삶의 실천에 있어서는 대단히 진지하게 언급을 해주고 있고 젖 대신 밥을 먹듯 신앙의 진보를 나타낼 것을 강력하게 말씀해 주고 있죠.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을 한번 볼까요? 때가 오래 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와 성도가 우선적으로 관심을 갖고 분발해야 할 것은 그 어떤 외형적인 모습이 아니라 그 핵심이 되는 믿음의 진보와 영적 성숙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앞에서 진정한 성도와 교회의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그 무엇보다 영적인 성숙과 믿음의 성장에 더 큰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어, 교회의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고 순조로운 성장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이기 때문인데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리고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아, 그리고 이제 육 절을 함께 보실까요? 육 절 말씀은 이렇게 또 이어지고 있어요. 아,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어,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교회를 위한 사역에 있어서 자신과 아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각각 비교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요, 헬라어 원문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하면서 자신과 아볼로가 했던 심고 물을 준 일은 과거형으로 언급한 반면 이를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는 미완료 과거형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은 아볼로와 자신이 한 일은 과거에 한때의 일로 이미 끝났을 뿐이지만 결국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그런 의미인 겁니다. 말하자면 교회라는 나무를 심고 가꾸어 자라나게 하는 일에 있어서 아볼로나 바울과 같은 인간이 하는 일이란 단순히 심거나 물을 주는 것으로 일시적인 사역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은 그 내용을 채우시고 지속적으로 돌보심으로 성장시키시고 완성시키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그렇죠? 아, 교회의 성장의 궁극적인 주체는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물론 바울은 지금 교회를 세우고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사람의 수고나 노력을 무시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바울은 그러한 인간의 수고와 노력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본 말씀에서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말은 인간의 수고나 노력도 하나님의 지속적인 은혜가 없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아, 우리는 간혹 교회의 성장이라는 것이 마치 사람의 수고로 되는 줄로 생각하는 실수를 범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전도자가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를 세우고 좋은 환경을 조성하며 많이 수고하고 애쓰면 교회가 저절로 성장하는 줄로 생각하는 것 말입니다. 그러나 이는 큰 착각이죠. 어, 농부가 씨를 뿌리고 물을 준다고 해서 곡식이 저절로 자라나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닌 것처럼, 물론 농부의 그러한 수고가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것이긴 하지만 곡식이 제대로 자라서 열매를 맺으려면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며 적절한 태양 빛을 주셔야 하는 것이니까 말입니다. 그러면 어, 그런 의미에서 곡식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궁극적인 주체인 어, 하나님, 하나님을 우리는 꼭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로 교회되게 하고 성장케 하시는 궁극적인 주체도 하나님이십니다. 어, 사역자들이 교회를 위해 아무리 많은 수고를 하여도 그것은 단지 하나님의 도구로서 일하는 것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우리는 교회 성장의 주체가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교회 성장을 위해 무엇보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여야 하겠습니다. 은혜의 비를 내려주시기를, 은혜의 빛을 비춰주시기를, 어, 성숙을 방해하는 잔가지들을 정리되도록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할 줄 믿어요. 그리고 그와 더불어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의 도구가 되어서 열심으로 섬기고 심고 물을 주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심으십시오. 기도를 심으십시오. 사랑의 물을 주십시오. 그리고 섬김의 물을 주십시오. 그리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게 자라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될 줄 굳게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진정한 믿음의 성장과 성숙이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당신의 늦은 비와 이른 비를 기다립니다. 당신의 빛 비추심을 기다립니다. 우리로 하루하루 자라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하시고 더 사랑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더 닮아가게 하시고 더 가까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오늘도 심고 물을 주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심고 기도를 심게 하시고 사랑의 물을 주고 섬김의 물을 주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게 자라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교회가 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